아우, 꼼꼼하게 포장도 했네. 너와 나 지금 여기에 자리 자리 포장 잘 가라 아침 햇살. 이야, 이야, 드디어 내가 이거를, 드디어 내가 피버노바를 그토록 갖고 싶었던 이 2002 한일 월드컵 공인구 피버노바. 와, 이거를 내 손으로 만지다니. 아니, 아직 한 번도 월드컵을 개최하지 못한 나라가 수두룩 빽빽하잖아. 그리고 평생에 언제 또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을 개최를 해보겠어. 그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대한민국 월드컵 2002 한일 월드컵의 공인구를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구했지. <laughs> 좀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너무 너무 지금 기분이 이게 실제로 보니까 더 뿌듯하다. 사실 여기 뭐 박스를 보면은 좀 세월의 흔적이라는 게 많지. 이런 데도 그렇고 뭐 좀 더러운 것도 좀 있고 먼지도 좀 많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지. 지금 이 공이 2002년도부터 지금 2020년까지 18년 동안 이 박스 상태로 보관이 된다는 게 이 정도로 봤을 때는 나는 엄청 관리를 잘 한 것 같아. 이 원래 가지고 있던 사람이. 야, 이 정도면 thank you지. 공 상태도 나쁘지 않고 짝퉁 아니겠지? 야, 여기 또 이렇게 정품을 상징하는 JFA 탁 박혀있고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 좋네. Official Match Ball 2002 피파 월드컵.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그 Made in Morocco라고 아까 했잖아. 알고 보니까 이 Made in Morocco산이 경기 때 선수들이 사용한 공이고 당시 피버노바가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추가 생산을 해야 돼서 그때는 이제 Made in 파키스탄에서 했다고 하더라고. 다시 말해서 이 모로코산 피버노바 official match ball이 찐 중에 찐이라는 거지. 이걸 내가 이번에 이베이에서 샀거든. 근데 나는 사실 이베이를 좋아하지는 않아. 왜냐면 예전에 내가 축구 유니폼을 이베이에서 2개 정도 샀거든. 호나우딩요랑 카카. 근데 그때 제대로 사기를 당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손절을 했다가 이번에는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이렇게 샀는데 다행히 공은 지금 제대로 산 것 같아. 이거는 누가 봐도 official match ball이야. 가격은 35만원에 관부가세가 59,100원이 추가돼서 한 41만원 돈에 샀지. 좀 비싸긴 한데, 이게 사실 2002년도 한일월드컵 당시에 샀으면 한 10만원인가? 15만원 이 사이였을 거야. 근데 18년이나 지난 지금 이 시점의 가격은 정가 대비 거의 한 300%, 200~300%가 오른 상태잖아. 근데 이게 나는 뭐 그럴 수 있다고 봐. 28년이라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기도 하고, 그 당시에 내가 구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이 좋은 상태의 휘버노바를 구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 이 정도 돈을 들여서 이걸 내가 간직할 수 있다는 거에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 그때는 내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었고 학생이다 보니까 뭐 돈도 없을 뿐더러 이제 한창 나는 이제 리니지에 빠져 있었거든. 그래서 뭐 10에서 15만 원이라는 돈을 축구공에 쓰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여튼 이렇게 한 18년 동안 내가 살아오면서 늘 갖고 싶었어. 늘 마음 한켠에는 아, 이 피버노바 갖고 싶다. 피버노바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왔었지. 근데 뭐 이거를 막 작정하고 사야겠다, 막 어떻게든 사야겠다, 눈에 불을 켜고 인터넷 뒤지고 그런 적은 사실 없었어. 왜냐면은 이게 막 당장 급하게 필요한 그런 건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차일피일 미뤄오고 그냥 그래 오다가 최근에 이걸 내가 이제 사야겠다고 마음먹은 이유가 CFS라는 사이트에서 이 피버노바 새 상품이 올라왔더라고. 그것도 399파운드였나? 올라왔을 거야. 그걸 딱 보는 순간 그동안에 이 마음 한켠에 이제 이렇게 숨겨뒀던 그 휘버노바가 훅 올라오는 거야. 아, 이거 사야 되는데, 이제는 사야 되는데. 그래서 살려고 했더니 그게 이제 막 관세랑 다 포함하다 보니까 가격이 뭐 50, 60 가더라고. 그래서 와, 너무 비싸다. 이렇게까지 비싸게 사기에는 내가 이미 발렌시아가 축구화를 96만 원 주고 샀기 때문에 더 이상 나는 빚을 낼 수도 없고 돈도 없다. 이런 생각해서 이베이를 한번 뒤져봤지. 혹시나 해서. 그랬더니 이베이에 이제 새 상품급으로 물건이 올라와 있더라고. 이게 35만 원 돈에 배송비 포함해서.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정가보다 한 두세 배는 더 비싸지만 그래도 이참에 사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샀지. 그래서 배송이 아마 한 일주일 걸렸나? 일주일 채 안 걸렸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좀 생각보다 빨리 왔어. 이게 이제 일본 사람이 보내준 거다 보니까 금방 오더라고. 여튼 나도 이제 피버노바가 생겼으니 어디 가서 야, 나 진짜 축구 덕후다 <laughs> 라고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뽕이 좀 찬 것 같아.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고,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거 하나쯤 가지고 있는 게 아, 진짜 느낌이 좀 온다. 좋을 것 같아.